안녕하세요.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이찬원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이찬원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이찬원 씨의 하루를 들여다 보실까요? 그 누구도 몰랐다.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트로트 황태자 이찬원, 그가 무대 뒤에서는 음식 앞에서 유난히 약해진다는 사실을 미스터 트로트 3 진 미스터 트로트 3 진 이 타이틀을 거머쥐고 난 뒤 팬들은 그의 음악 여정뿐 아니라 인간 이찬원의 진짜 모습에 대한 궁금증을 품게 되었다. 그리고 마침내 베일이 벗겨졌다. 바로 이찬원의 최애 음식과 먹방 루틴이 대공개되면서 팬들 사이에선 놀람과 감탄이 교차했다. 이제 그 감춰진 비하인드 스토리를 따라가 보자. 이찬원은 평소 방송에서는 절제된 모습을 보이는 편이다. 말수도 적고 조용히 노래와 무대에만 집중하는 타입. 하지만 스태프들과 동료들은 알고 있다. 그가 음식 이야기만 나오면 눈빛이 달라지고 표정이 녹아내린다는 사실을. 특히 공연이 끝난 늦은 밤 대기실 안에서 펼쳐지는 그의 혼밥 퍼포먼스는 이미 스태프들 사이에선 전설로 통한다. 그는 말한다. 무대 위에서는 팬들에게 내 모든 에너지를 다 쏟기 때문에 내려오면 배가 고플 수밖에 없어요. 그때 먹는 음식이 진짜 힐링이에요. 이찬원의 최애 음식은 의외로 소박하다. 바로 김치찌개다. 화려한 호텔식도 고급 스테이크도 아닌 얼큰한 김치찌개 한 그릇에 고된 하루의 피로를 녹이는 그 팬들은 그가 자주 가는 단골 식당까지 성지순례하듯 찾아가 찬원이 먹었던 김치찌개 주세요라고 외친다. 주인 아주머니는 말한다. 그 친구 조용히 와서 잘 먹고 가요. 밥도 꼭 두 공기씩 먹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그는 특이하게도 야식 루틴이 따로 존재한다. 콘서트나 스케줄이 끝난 후 호텔에 돌아오면 꼭 챙겨 먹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편의점표 김밥과 초코우유다. 수십억 원짜리 무대 위에서도 긴장 하나 없이 노래하는 그가 작고 소박한 편의점 식탁 앞에서는 누구보다 행복해 보인다는 것이 관계자들의 일치된 증언이다. 초코우유에 김밥 한 줄이면 그날 하루가 완벽해지는 기분이에요 라는 그의 말은 단순한 식사의 개념을 넘어 일상 속 소울푸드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한다. 이러한 이찬원의 식사 루틴은 팬들과의 정서적 연결고리로 작용하기도 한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그가 무대에서 반짝이는 이유는 무대 밖에서 소소한 행복을 제대로 누릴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 진심이 노래에 스며들어요.
그리고 또 다른 팬은 그가 추천한 김치찌개 집에 다녀온 후 SNS에 이렇게 남겼다. 이게 바로 이찬원의 힘인가, 음식 하나에도 감동이 실려있네요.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이러한 인간적인 모습이 트로트 시장에서 중요한 차별점이자 강점으로 작용한다고 분석한다. K대 중문화평론가 최지호는 말한다. 이찬원은 무대에서는 완벽주의자지만 무대 밖에서는 팬들과 같은 일상을 즐길 줄 아는 아티스트입니다. 이런 면모가 세대 불문 전 연령층의 공감을 사는 요인입니다. 특히 중장년 팬층 사이에서 그는 아들 같은 스타, 이웃집 청년 같은 가수라는 이미지로 자리매김하며 독보적인 인기를 구가하고 있다. 또한 최근 팬들과의 팬미팅 자리에서는 그의 먹방을 보고 팬들이 따라하는 찬원식단 챌린지까지 등장했다. 그는 웃으며 이게 다 제 입맛만 따라오셔도 살이 찔 수라고 했지만 팬들은 오히려 그것마저 사랑스럽다며 음식 사진을 공유하고 이찬원이 먹는 스타일 그대로 식사를 재현했다. 이러한 팬덤 문화는 단순한 스타를 소비하는 팬에서 벗어나 함께 취향을 나누고 감정을 공유하는 새로운 소통의 장으로 발전하고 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그가 직접 요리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다. 최근 공개된 브이로그 영상에서는 이찬원이 자신의 숙소에서 라면을 끓이며 이건 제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이라고 외치는 장면이 등장한다. 그 영상은 단 하루 만에 조회수 50만을 돌파하며 그가 얼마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다시금 증명했다. 팬들은 댓글로 그 라면 한 젓가락만 먹고 싶다. 라면을 끓이는데 왜 이렇게 설레지? 라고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쯤 되면 궁금해진다. 도대체 이찬원이라는 인물은 무대 위에서만 진짜일까? 아니면 무대 밖에서의 소탈함 속에 더 진짜가 숨어있는 것일까? 트로트를 단순히 노래가 아닌 삶의 감정과 결을 담는 장르라고 할 때 이찬원은 그 감정과 결을 가장 진실되게 노래하는 가수 중 한 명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이처럼 이찬원의 음식 이야기는 단순한 입맛을 넘어서 그의 성격, 인생관, 팬들과의 관계 그리고 가수로서의 진정성까지 엿볼 수 있는 창이다. 먹는다는 일상적인 행위가 그를 통해 얼마나 특별하게 바뀔 수 있는지, 얼마나 따뜻하고 인간적인 울림을 줄 수 있는지 이찬원은 그것을 몸소 보여주고 있는 셈이다. 끝으로 그는 이렇게 말한다. 저는 복잡한 거 잘 못해요. 그냥 따뜻한 밥 한 그릇이 좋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찌개가 좋고, 무대에서 땀 흘리고 먹는 초코우유 한 팩이 좋을 뿐이에요.
그 진솔한 한마디가 우리 마음을 울린다. 이제 팬들은 안다. 이찬원이 무대에서 반짝이는 이유는 그가 소박한 행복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가 노래할 때 우리 가슴이 벅차오르는 이유는 그가 진짜 감정을 노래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찬원의 먹방 루틴과 소박한 음식 취향을 중심으로 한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일상 공개를 넘어서 대중과 스타 사이의 감정적 거리감을 좁히는 데 있어 큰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화려한 무대에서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한 이미지와는 상반되는 인간적인 소탈함은 오히려 그의 매력을 배가시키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트로트 가수로서 이찬원은 그 어느 때보다 진정성이 중요한 시대에 활동하고 있다. 진이라는 타이틀이 단순히 우승자라는 수식어에 그치지 않고 진심을 담은 사람이라는 의미로 확장될 때 그의 음식에 대한 사랑, 혼밥에 담긴 고요한 감성, 야식에 담긴 위로는 무대 위 퍼포먼스와 더불어 이찬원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상징이 된다. 특히 눈길을 끄는 부분은 그의 최애 음식이 화려하지 않다는 점이다. 김치찌개, 김밥, 초코우유처럼 평범한 메뉴를 통해 오히려 팬들과의 공감대가 형성되고 나도 그걸 좋아해라는 심리가 이찬원을 더욱 우리 곁의 스타로 만들고 있다. 이는 소비자 중심의 팬덤 문화를 새로운 방향으로 이끄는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또한 요즘 연예계 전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먹방 콘텐츠와는 결이 다르다는 점도 눈여겨볼 만하다. 단순히 많이 먹거나 특이한 음식을 소개하는 것이 아닌 그가 음식과 맺는 감정적 관계가 콘텐츠에 녹아 있다는 점에서 이찬원의 식사 이야기는 더욱 의미가 깊다. 특히 편의점에서 먹는 초코우유 한 팩에 담긴 감정은 오늘날 바쁘고 외로운 대중들이 공감할 수 있는 가장 일상적인 위로이기도 하다. 과연 우리는 그의 먹방을 보며 무엇을 느꼈을까? 단순히 맛있겠다는 생각을 넘어서 저 순간의 온기와 위로를 나도 받고 싶다는 감정이 들지는 않았을까? 이찬원이 선택한 음식은 어쩌면 그의 음악과도 닮아있다. 쉽게 다가갈 수 있고 깊게 스며들며 끝내는 마음을 따뜻하게 만든다. 여기서 질문을 던져보자. 당신은 어떤 음식을 먹을 때 가장 위로를 받는가? 그리고 그 순간 누가 떠오르는가? 누군가에게 이찬원은 그 음식 같은 존재일지도 모른다. 일상의 피로 속 마음 한구석을 채워주는 따뜻한 한 사람. 이찬원이 보여준 이런 진정성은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닌 스타와 대중이 함께 삶을 나누는 방식이다.
결국 진정한 스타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그 따뜻함을 유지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찬원은 조용히 그리고 묵묵히 증명하고 있는 중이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하나다. 이찬원의 소울푸드처럼 우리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는 순간을 얼마나 자주 얼마나 진심으로 마련하고 있는지 되돌아보는 것. 그리고 그의 이야기처럼 일상 속 감동을 발견하는 법을 배워보는 것은 어떨까? 당신의 소울푸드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보세요. 이찬원의 먹방 루틴과 최애 음식 공개 이후 팬들과 전문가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특히 그의 소박하고 인간적인 식사 습관은 팬들 사이에서 큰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다양한 반향을 일으켰다. 팬들은 SNS와 팬카페를 통해 연일 그의 먹방에 대한 찬사를 보냈다. 한 팬은 이찬원이 김치찌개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 나서 나도 요즘 자주 먹게 된다. 그와 같은 음식을 먹는 것만으로도 연결된 느낌이라고 전했다. 또 다른 팬은 초코우유 하나에 행복해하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고 진짜 사람 냄새가 나는 스타라는 생각이 들었다. 일부 팬들은 그가 다녀간 식당을 찾아가 인증샷을 올리며 이찬원 맛집 투어를 시작하는 새로운 팬문화까지 형성했다. 팬덤 내에서는 찬원식 식단 따라하기 챌린지도 등장했다. 팬들은 그가 먹은 음식을 따라 만들고 사진을 공유하며 같은 음식 같은 기분이라는 해시태그를 달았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한 스타 소비를 넘어서 공감과 참여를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소통 방식의 예로 꼽히고 있다. 전문가들의 평가는 더욱 깊이 있었다. 문화평론가 김미정 교수는 이찬원의 먹방은 단순한 콘텐츠 소비를 넘어 팬들과 정서적으로 연결되는 통로가 되고 있다. 특히 중장년층 팬들에게 그는 내 아들 내 조카 같은 친근한 존재로 다가간다. 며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본질과도 맞닿아 있으며 진정성과 일상의 공유가 새로운 팬덤의 핵심 키워드가 되는 시대적 흐름과도 일치한다고 분석했다. 또한 스타 마케팅 전문가 박주영 이사는 요즘 시대에는 스타의 화려함보다 인간적인 매력이 더 오래 기억된다. 이찬원은 화려함과 따뜻함 두 요소를 모두 가진 하이브리드형 아티스트라며 그의 음식 이야기와 같은 콘텐츠는 팬들과의 신뢰를 쌓고 브랜드 충성도를 높이는 핵심 요소라고 강조했다. 일부 미디어 관계자들도 주목했다. 한 방송작가는 이찬원의 식사 콘텐츠는 요란하지 않아도 시청자들의 몰입을 유도한다. 제작진 입장에서는 매우 매력적인 인물이라며 자연스럽고 진정성 있는 모습이 요즘 콘텐츠의 핵심이기 때문에 더 많은 프로그램에서 그를 원할 것이라고 전망했다.